하려고 합니다. 사랑에 대해서 이번 시간 다음 시간까지 하면 13장이 마쳐지게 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은사 문제 때문에 하도 시끄러우니까 사도 바울이 그런 은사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사랑이다. 내가 너에게 가장 좋은 길을 보이겠다. 그것이 사랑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고린도 지역에서는요, 근데 사랑이라는 단어가 많이 오해가 되는 거거든요. 그 사랑이 오해가 되어서 사람들은 세속적인 사랑, 그리고 또 에로스적인 사랑, 그리고 탐욕적인 사랑, 이런 사랑으로 오해를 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또 하나 덧붙여야 될 게 성경이 말하는 사랑이 뭐냐, 참사랑이 뭐냐를 소개를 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 얘기를 하는데 사랑은 필링이다 이게 아니고 사랑은 뭐다? 8가지 얘기를 했어요. 첫 번째, 오래 참는 것이다. 두 번째, 온유한 것이다. 세 번째, 시기하지 않는 것이다. 네 번째, 자랑하지 않는 것이다. 다섯 번째, 교만하지 않는 것이다. 여섯 번째, 무례히 행하지 않는 것이다. 일곱 번째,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이다. 여덟 번째, 성내지 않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오늘 아홉 번째 5절 끝부분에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열 번째 6절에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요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그래요. 하나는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 사랑이다. 또 하나는요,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게 사랑이다 라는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홉 번째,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다. 여기 악한 것이라는 말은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렵지 않아요. 네, 생각하다라는 동사가 우리가 그냥 골똘히 생각하다 요런 의미도 되지만 카운트하다 요런 의미가 헬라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운트하다. 카운트하다. 악한 것을 카운트하다. 저놈 어떻게 죽일까? 이렇게 카운트하다. 평창에서 소련을 어떻게 해? 러시아를. 요걸 이제 카운트하고 있으면 요거 이제 악한 걸 생각하는 거야. 요런 거예요, 요런 거. 뭐든지 오기만 와봐, 그냥. 이렇게. 지금 어떻게 앞으로 전개될지 모르지만 설교 끝부분에 좀 더 나옵니다. 여러분, 누가 나에게 어떤 악을 행했을 때, 누가 나를 힘들게 했을 때에 내가 그걸 어떻게 갚아주지? 여러분, 요걸 우리가 생각하냐 안 하면 해요. 우리가 억울한 일 당하고 힘들면요, 밤새 잠을 못 자고 이걸 어떻게 어떻게 갚아주지? 제가 확 죽어버리지 않냐? 이러면서 막 밤새 이제 연구하고 묵상하고 적용하고 그러다가 밤을 홀딱 새요. 중요한 얘기예요. 자, 지난 시간과 연결해서 얘기합니다. 여덟 번째, 사랑은 성내지 아니한 것이다 그랬어요. 근데 사람이 화를 내는 이유를 제가 여러 가지를 소개했어요. 자기가 해야 될 일 영역을 넘어서서 다른 일을 하려고 할 때 제지를 당했을 때 화내는 거예요. 누구 얘기를 했어요? 예, 웃시야 왕 얘기를 했어요. 또 자리 다툼을 하는 가운데 화를 내는 경우도 있어요. 누구 얘기를 했어요? 예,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 문제는 이 둘의 문제가 아니라 나머지 10명의 제자가 이 둘을 보면서 열을 내는 거죠. 교회 안에도 그래요. 어떤 사람은 잘못하고 어떤 사람은 잘못하는 사람을 보면서 열내면 둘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도 지금 자리에 대한 탐욕이 있다는 것을 성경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가 화를 내는 이유가 나의 본심이나 속내가 드러났을 때, 그때 우리가 회개하지 아니하고 죄인의 반응은 화를 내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가룟유다 얘기를 했습니다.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 잔치가 벌어졌어요. 이 사람이 나병으로 고생하다가 고침을 받고 나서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은혜에 대해서 감사해서 이제 초대 잔치를 벌인 거죠. 그때 예수님이 잔치의 자리에 가 있는데 한 여자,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마리아였어요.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가 와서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어버렸어요. 그 향유가 얼마나 비싼 향유인지 그 작은 한 병에 300데나리온. 예, 일꾼이요 300일 동안, 1년 동안 꼬박 하나도 먹지 아니하고 쓰지 아니하고 품삯을 모은 돈이, 월급 모은 돈이 그 병 하나에 얼마나 아깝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그 여자의 행위를 보고 당신 왜 그렇게 그 비싼 걸 허비하냐? 돈을 그렇게 허비해서 되느냐? 가난한 자들 위해서 써야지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요한복음 12장 6절에 이렇게 말해요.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도둑이라. 그는 도둑이라. 돈궤에 있는 돈을 훔쳐감이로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걸 드러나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드러나기는 어떻게 얘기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기를 가만히 두어, 가만히 두어. 나의 장사를 예비하게 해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다. 이 여자가 한 일이 정말 선한 일이다. 왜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얘기를 들은 이 가룟유다 보세요. 자, 가룟유다가 제안한 것은 그걸 팔아가지고 300데나리온 받아가지고 이걸 구제헌금해야지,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근데 지금 예수님은 가만두어라, 이 여자가 잘했다, 이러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자기 의견이 어떻게 된 거예요? 묵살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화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섬길 때 여러분 동기를 잘, 이 동기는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정말 은혜 안에서 동기를 잘 관찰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제안을 했을 때 그 제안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때 화가 난다. 그러면요, 그 사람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그 사람의 동기를 점검을 해보아야 됩니다. 그건 자기 의에 대한 동기가 있어요. 내가 옳다는 생각이 있는 거죠. 그래서 가룟 유다가 막 화를 내는 거죠. 근데 가룟 유다가 화가 나서 그 다음에 한 것이 뭐냐 하면 악한 것을 생각합니다. 어떻게 했죠? 대제사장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를 넘겨줄게. 그러니까 이런 말이죠. 씩씩거리면서 제안이 거절되자 나가면서 예수, 이 젊은, 그때 예수님 젊었으니까요. 분명히 가룟 유다보다 제 생각에는 젊었다고 생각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가정을 가지고 있었고 예수님은 30대 초반이었어요. 예수, 너 두고 봐. 뭐 당신이 꽤 잘 나가니까 앞에 배는 게 없어? 내가 절대 당신 가만 안 둘 거야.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심을 한 것이요. 놀랍게도 그때부터 우리는 신앙생활 잘 하다가요, 어느 순간인가 꼬이면 그때부터 그걸 계속 팝니다. 카운트하는 거죠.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라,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게 아니라, 여러분 신앙생활이 뭐죠? 예수를 믿는다는 게 뭐죠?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과거의 아픔과 상처를 빨리 지워버려야 합니다. 사랑은 앙갚음하는 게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특별히 가장 가까운 사람이 내게 상처를 주었을 때, 저는 청년사역을 오래 했습니다. 18년간 청년사역 했다고 그랬습니다. 청년들 때 제일 관심 많은 게 연애잖아요. 둘이 막 좋아합니다. 그러면 이제 페이스북부터 시작해서 뭐 온갖 도배지를 다 해요. 너무너무 좋다고, 세상에 이런 남자 이런 여자 없다고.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랑이 금이 가요. 뭐 다 안 그러면 좋겠지만 그때 되면요, 세상에 이렇게 나쁜 인간이 없죠. 그걸 혼자 생각하는 것까지는 또 괜찮은데, 보니까 애들이 막 페이스북에다가 막 독설을 퍼붓고 상대편의 인생을 저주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애들한테 조용히 쪽지로 제가 가르쳤던 애들이니까 말합니다. 너 정말 사랑한 거 맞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정말 사랑한 거 맞아 한때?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 둘이 사랑하다가 관계가 비틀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때 내가 이 사람의 인생을 밟아줘야지. 이건 사랑이 아니에요. 그러면 그동안 사랑한 게 아니에요. 내가 그 사람을 이용해서 나도 덕을 본 거죠. 내 감정, 내 이익. 진심으로 사랑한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축복해 주는 것이요. 과거가 과거를 상대하게 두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합니다. 과거가 과거를 상대하게 두라. 예, 과거가 과거를 상대하게 내버려 두는 게 좋습니다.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이요, 요셉이에요. 여러분, 요셉, 생각할수록 요셉은 억울한 일을 많이 당했어요. 자기 엄마가 일찍 죽었습니다. 그리고 배다른 형들로부터 얼마나 이 고생을 많이 당했는지 몰라요. 아버지는요, 나가면 끝이에요. 우리 사회도 있잖아. 이 첨단 사회에도 아버지가 바깥에 나오고 나면 무슨 일을 당하는지 몰라요. 그렇게 집단 괴롭힘을 당하고 냉대를 당하다가 급기야 형들이 죽이려고 악을 쓰는 거죠. 그러다가 구덩이에 던졌습니다. 그리고 끄집어내서 이방 사람들에게 은 30을 받고 팔아버려요. 근데 팔려간 인생도요, 인생이 쉽지 않아요. 그렇게 보디발의 집에서 헌신하며 노력하고 또 인정도 받기도 했는데 또 모함을 뒤집어써서 감옥 속에 빠뜨려지게 돼요. 그 감옥 속에도 신실하게 일했습니다. 감옥에서 인정을 받아서 감옥을 관리하는 사람이 됐어요. 근데도 또 거기서도 이 바로의 신하, 두 신하의 은혜를 베풀었지만 그들의 은혜를 입지를 못하고 또 잊혀진 존재가 돼요. 너무너무 억울하겠죠. 시간이 가면서 어려운 문제를 더 당할 때, 여러분 사람이요 잘 되면 또 잊어버리지만 어려운 일을 당하면 당할수록 이 시간이 깊어질수록 이 왼수가요 더 깊이 생각이 나요. 그래요 안 그래요? 네, 그렇죠. 여러분이 잘 나가버리면 괜찮아요. 근데 잘 안 나가고 여러분의 삶이 경제적으로도 예를 들어 더 쪼그라든다. 그러면요, 과거에 어떤 해를 입혔던 사람이 훨씬 더 깊이 생각이 나요. 야곱이 그랬을 거예요. 언젠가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언젠가 출세하면 이것들을 그냥 싹 그냥 이랬을 거예요. 근데 그가 바뀌어졌어요. 얼마나 바뀌어졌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45장 4절을 같이 읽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가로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그러니까요, 쫌생이들이 출세하면 그걸 앙갚음하는 거예요. 속이 밴댕이 속인 사람.
근데 정말 은혜를 받은 사람은 출세를 누구 때문에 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생각해 보세요. 다시 생각하면 노예였던 내가 어떻게 총리가 될 수 있어요? 형들이 그렇게 11명이 죽이려고 애를 썼는데 살아남은 것도 하나님 은혜 아니에요? 그때는 팔린 것만, 그때는 구박당하는 것만 생각됐는데 다시 생각하면요, 살아남은 것도 하나님 은혜예요. 그렇죠? 나중에 보면 진짜 그걸 기록하고 있어요. 원래는 죽이려고 했어요. 근데 맏형이 우리가 생명은 빼앗지 말자 하고 그냥 구덩이에 던진 거거든요. 구덩이에 던져도 사실은 죽는 건데도 나중에 구원해 주려고. 여러분, 우리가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왜 나를 이방 땅에 이렇게 보내가지고 왜 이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고 우리 고향 땅에도 흉년이 들었을 텐데 왜 나를 총리가 되게 하셨지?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단순히 우리 가족이 아니라 아브라함 때부터 이어오던 그 구속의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어가기 위해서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셨구나. 그래서 고백을 해요. 하나님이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당신들보다 먼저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예전에 그 억울했던 삶이 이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경륜 가운데 이해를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용서의 가장 큰 근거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처럼 억울한 일 당한 경우가 어디 있어요? 하늘의 영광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사셨습니다. 그는 순전히 내어주는 삶을 사셨어요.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여도 내려와 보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뭐라고 하셨나요? 누가복음 23장 34절 같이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해 주옵소서. 저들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베드로 사도는요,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을 직접 목격했던 사람이잖아요. 예수님 심판받을 때 따라갔던 사람이잖아요. 자기가 예수님 저주하며 부인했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런 자기를 용서하셨던 주님을 어떻게 기술하고 있는지를 한번 볼까요? 베드로전서 2장 22절 23절 같이 읽습니다. 저는 죄를 범치 아니하시고 그 입에 궤사도 없으시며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자에게 부탁하시며. 여러분, 죄를 범치 아니하고 궤사도 없는데 욕을 받으시되 욕하지 않고 고난 받으시되 위협하지 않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부탁했어요. 여러분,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부탁해야 돼요. 내가 해결을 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스데반 잘 알잖아요. 스데반. 그가 어떻게 해요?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랬어요. 사도행전 7장에 나오는 말이에요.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을 진실하게 만났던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 치고 누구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 없어요. 때로는 나에게 위해를 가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저 인간 내가 꼭 죽이고 말까, 이런 마음을 가졌던 사람이 없다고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못 만났을 때, 우리 가운데 사랑의 마음이 없을 때, 예수 사랑을 깨닫지 못할 때에 우리가 당했던 억울한 일을 갚아주기 위해서 카운트하는 거예요. 언젠가 내가 반드시 갚고야 말지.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랑의 원자탄 주인공 우리가 너무 잘 알잖아요. 여수에 저는 애양원에 3번이나 가봤습니다. 우리 동역자들과도 가보고요. 근데 8.15 해방 이후에 38선을 기준으로 남북이 나눠지고 나서, 제가 그때 안 살았지만 역사 속에서 보면 찬탁, 반탁, 이 신탁 통치 때문에 찬반이 갈려서 팽팽하게 이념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도 여전히 이념 논쟁 속에 빠져 있지만, 그때 그래서 소위 말하는 좌익들이 우익을 그냥 죽인 것이요. 사실은 이념 논쟁 속에서 그 아들들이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근데 남쪽에는 우익이 그래도 훨씬 더 크게 자리 잡고 있었으니까 이 사람을, 안재선이라는 사람을 잡았어요. 계엄사령부에 끌려가서 곧 이 사람이 총살을 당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면 손양원 목사님이 굳이 둘을 용서한다 안 한다 그런 말 할 필요 없이 내버려둬도 되잖아요. 내버려둬도 죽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냐면 막 찾아가요. 어디 있는지를 막 수소문합니다. 찾아가. 그리고 그를 찾아내요. 그리고 그 사람을 살려달라고 탄원서를 내고 구명운동을 계속 벌입니다. 그때 그 딸 손동희 권사님이 쓴 나의 아버지 손양원 목사 그 책에 보면요, 그 놈을 아들 삼으면 제게 오빠가 되는데 그 원수를 제가 오빠라고 어떻게 불러요? 딸이 아버지에게 탄원하는 거예요. 아니, 아버지의 문제만 아니잖아요. 그 사람을 아들로 삼으면 제게 오빠가 된다고. 어떻게 우리 오빠 둘을 죽인 그 사람을 내가 오빠라고 부를 수 있냐고. 아버지, 너무 가혹한 게 아니냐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요 장면만 알고 있지만요, 여러분 손양원 목사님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찾아보면 손 목사님에게도 갈등이 여전히 있었습니다. 갈등이 있어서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이 손 목사님도 다른 분의 집회 가운데 은혜를 받고 용서할 마음을 가지고, 예수 사랑에 대해서 깨닫고 찾아다니고 구명운동. 그 집회 가운데 예수 사랑에 대해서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신 거에 대해 십자가를 지시면서까지 우리가 끝없이 주님에 대해서 도전했잖아요. 근데 끝없이 도전한 우리를 십자가를 지시면서까지 용서하신 그 예수 사랑에 대해서 그분이 하도 손목사님이 얘기한, 손목사 용서해야 돼. 예수 사랑. 성령이 그 속에 역사하니까 용서할 마음이 생긴 거예요. 자기 아들을 삼고 그 안재선 씨의 아들이 목사가 됩니다. 목사가 됩니다. 로마서 12장 20절 말씀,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여러분, 제가 이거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로마서 강의하면서. 이건 이런 뜻이 아니에요. 내가 계속 우리에게 악한 일을 행한 사람에게 내가 열심히 선을 행하면 그 사람이 화끈거리거나 막 그렇지 않겠냐. 그조차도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문맥을 보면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그랬습니다. 그건 주께 맡겨라. 주께. 원수 갚는 것은 주께 있습니다. 주님께 맡기고 우리는요 여전히 선을 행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다. 용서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열 번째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 요게요, <clears throat> 설교가 지난주에 다 못해서 이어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 정서에 좀 맞는 거예요. 네, 발렌타인데이. 제가 설교문에 발렌타인데이에 대한 얘기를 적었어요. 뺄까 하다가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대로 합니다. 14일이 발렌타인데이였어요. 그쵸? 근데 벌써 1월 달부터 페이스북에 보니까 안중근 의사가 사형 선고받은 날이다 이렇게 올라오더라고. 그래서 저도 그날 안중근 의사가 사형 선고받은 날이다 며칠 전부터 페이스북에 올렸어요. 그랬더니만 초콜릿 하나도 안 먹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발렌타인데이가 지나고 그 다음날 우리 딸이 만든 수제 초콜릿을 먹기는 했습니다. 여러분, 원래 14월은 세 개가 겹쳤잖아요. 2월 14일이 발렌타인데이, 안중근 의사가 사형 선고를 받은 날, 그리고 정월 대보름, 이 세 가지가 겹쳐졌어요. 사건을 좀 다시 보니까 이렇더라고요. 제가 기록들을 찾아보니까 1909년 10월 달에, 그러니까 10년이 되기 전에 1909년 10월 달에 이토 히로부미가 하얼빈을 방문을 합니다. 러시아 재무장관을 만나기 위해서.
근데 이 이토 히로부미가 을사늑약으로 대한제국에 일본이 우리나라를 감시하기 위해서 통감부를 설치할 때 초대 통감이 이토 히로부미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조선을 침략하는데 아주 원흉이 이토 히로부미였습니다. 그래서 안중근이 러시아를 방문한다는 얘기를 듣고 이거 죽이려고 결심을 한 거죠. 그래서 준비를 했죠. 총도 준비하고 다 준비를 했어요. 조그만 단총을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요즘처럼 인터넷이 발달해가지고 예를 들어 이토 히로부미 이렇게 치면 이토 히로부미 얼굴이 쫙 나와가지고 좀 누군지 아는 게 아니에요. 대충 짐작만 하지 이토 히로부미가 어떻게 생겨먹은 건지를 모르지요. 볼 기회가 없었으니까. 근데 죽이기는 죽여야 되겠는데. 그래서 두 번을 저격을 하게 됩니다. 한 번은요, 러시아 관리들의 호의를 받으면서 나오고 있는 맨 앞에 있는 작은 노인을 향해서 단총 세 발을 쏘아요. 그리고 일본인 혹시나 싶어서 일본인 단체 가운데 가장 의젓해 보이는, 가장 품위 있어 보이는 사람을 향해서 또 세 발을 쏘아요. 그리고 러시아 헌병에 의해서 끌려가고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해가 그 다음에 1910년 2월 14일입니다. 그리고 3월 26일 날 사형 처형을 당하게 되고 뤼순 감옥 묘지에 묻히게 됩니다. 이걸 얘기 드리려고 한 게 아니에요. 사형 언도 받고 또 처형을 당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고 나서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그 안중근 의사의 어머니가 안중근 의사에게 쓴 편지가 더 중요해요. 그게 사랑이라는 거죠. 자, 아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네가 만약 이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는 것을 불효라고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어미보다 먼저 죽는 거 불효 아니라는 거죠. 너의 죽음은 너의 한 사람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 네가 항소한다면 그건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것이다. 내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런적, 이런 일에 이런적 땀만 먹지 말고 죽으라. 이게 어머니가요, 감옥에 있는 아들에게 쓴 편지예요. 너 일본인에게 목숨 구걸하지 말고 살려고 하지 말고 죽으라. 여러분, 저도 자식이 있지만 어느 부모에게 자식이 아깝지 않겠습니까? 자식을 사랑할 때에 내 자식을 일단 품고 보는 게 사랑 아니겠습니까? 어느 부모가 이런 편지를 보낼 수 있을까요? 가혹하게.
근데 이런 사랑 때문에 이 역사가 왜곡되지 않고 지금까지 온 것입니다. 수많은 왜곡의 시도가 있어도 결국 이런 사람들 때문에 역사는 바르게 흘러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은 그래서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요즘 나라 전체가 김연아의 은메달 때문에 난립니다. 은메달 때문에 난리. 아마 바뀌어질 수도 있지 아니할까. 우리나라 빙상연맹에서는요, 말도 못하고 하여튼 그러지만 외국이 더 난리예요. 언론들을 보면 외국에서 막 고발하잖아요. 왜 외국의 빙상 감독이 고발해요. 고소하고 이거 아니다, 틀렸다 그러면서 사진 캡처해가지고 영상을 캡처해가지고 막 제소하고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 하나 준비를 했어요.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사진을 보겠습니다. 이게 조금 여러분 보기에 좀 희미해 보이는지 몰라도 지금 제일 위에 한 사람이 연기하잖아요. 그리고 감독이 지금 보고 있어요. 감독이 아니라 심판이. 근데 나중에 밑에 빨간 옷 입은 애는 러시아 이번에 금메달 땄네요. 그것을 누가 맞이하냐면 머리 스타일, 안경이 위에 같죠? 예, 러시아 심판이 자기 나라의 금메달 따고 나니까 가서 얼싸안고 막 축하해주는, 예, 세상에 있을 수 없는 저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사실 확인은 아직 좀 기다려 봐야 알지만 오늘 아침에 제게 전달된 속보에 의하면 예, 그 심판 가운데 한 명이 양심선언을 했어요. 가능하면 그쪽에 몰아주기로 했다고 양심선언을 했어요. 어디까지 사태가 진전될지 모르지만 그렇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사랑일까? 무엇이 사랑일까? 제가 설교문 밑에 이렇게 적어두었어요. 워싱턴 포스트지가 이런 말을 했어요. 예, 둘 다 잘했다. 소트니코바와 김연아 둘 다 잘했다. 저는 외국에는 이름도 잘 모르겠어요. 이름도. 보고 읽어야 돼. 아, 외국 이름은 안 외웠어요. 김연아 얼마나 잘 외웠어요. 예, 잘. 둘 다 잘했다. 근데 이 표현이 정말 재밌더라고요. 둘 다 잘했다. 한 명은 가족끼리 모인 자리에서 차차 댄스를 춘 할머니에게 잘했다는 뜻이다. 다른 한 명은 수석 발레리나였다. 둘 다 잘했는데 한쪽은 가족 모임에서 잘했다라고 할 때 잘한 거고, 할머니에게 치는 박수. 할머니 잘했어요. 한쪽은 정말 발레리나에게 잘했다고 하는 것이다. 근데 우리는 평창에서 이걸 되갚아주기 위해서 카운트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많은 댓글들을 보니까 그건 아니에요. 제가 이번에 글 올라온 것을 보니까 예전에 우리가 월드컵 우리나라에서 할 때 있죠. 그 글도 올라왔더라고요. 사실 회개해야 될 부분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상당히 우리나라에서 안 해서 월드컵 4강 못 올라가요.
그러니까 우리의 과거를 회개하는 자리, 또 우리의 미래를 새롭게 다짐하는 자리. 러시아 끝으로 오기만 와봐 그냥. 제가 차마 이 뭐는 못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페이스북에 하나 올려놓았어요. 이놈의 <laughs> 말씀하면서 러시아 애들 이름 스키 이런 발음 있잖아요. 그냥 오기만 와봐 평창에서 그냥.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사랑 아니에요. 자, 사랑 오늘 많이 얘기하지 않아서 오늘 두 가지 얘기했어요. 첫 번째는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 여러분, 과거를 흘려보내십시오. 과거를 붙잡고 그 과거 때문에 또 싸우고 있다 보면 남은 과거 없는데 여러분은 과거와 과거의 망령과 또 싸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를 놓아주셔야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어요. 두 번째는요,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거. 분명히 내가 자식이지만 가까운 사람이지만 잘못한 것 그게 아니고 잘못한 걸 잘했다고 말하지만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 그게 참 사랑이다 하는 걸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있죠. 사랑은 동사다. 사랑은요, 동사기 때문에 어떤 것은 하지 않는 것이고 어떤 것은 하는 것입니다. 한 주간 10가지 이제 사랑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사랑의 성격에 대해서 얘기하고 마무리할 텐데 한 주간 다시 한번 사랑을 배우는 그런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합니다.